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바로 써먹는 여행 광동어 한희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3강인데요. 3강에서는 위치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 길묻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희 길묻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패턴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나요? 이 표현이랑 그리고 두 번째 어디 어디에 있어요? 이 표현인데요. 자, 어디에 있어요 할 때 장소와 위치를 앞에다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어느 곳 어디에 있어요? 이런 표현인데요. 저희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나요? 요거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어디에 어디에 해당되는 광동어는 자, 나와 있네요. 같이 읽어볼게요. 邊度, 邊度, 邊度. 네, 그래서 어디 어디에 해당됐던 邊度 요거 어디에 邊度. 자, 그럼 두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邊度, 邊度. 네, 좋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는 邊度 요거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있나요? 있다에 해당되는 자, 喺, 喺, 喺. 네, 좋아요. 그래서 喺 하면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喺, 있다. 자, 그리고 어디에 앞에서 봤는데요. 이 두 가지 바로 연결해주면 또 이 문장이 완성이 돼요. 자, 그래서 喺, 있다, 邊度, 어디, 어디에. 그리고 뒤에 또 아가 나왔네요. 아 같은 경우는 그냥 뜻은 없고 홍콩 사람들이 말을 할 때 뒤에다 어기를 넣기 위한 어기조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喺邊度啊. 자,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喺邊度啊? 喺邊度啊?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나요? 하실 때는 이 喺邊度啊 요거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어디 앞에다가 무엇을 넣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무엇에 해당되는 저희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지하철역이에요. 지하철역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地鐵站, 地鐵站, 地鐵站. 그래서 地鐵站 하면 지하철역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地鐵站에서 이 站 보시면은 이거는 바로 역, 정류장에 해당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地鐵 하면 지하철이 되겠죠. 그리고 뒤에다가 站 넣었더니 역이 됐어요. 그래서 地鐵站 지하철역이에요. 자, 그러면은 저희 지하철역 말고 앞에다가 站 앞에 또 다른 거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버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버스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巴士, 巴士, 巴士. 네, 좋아요. 그래서 巴士, 영어랑 비슷하죠. 그래서 巴士 하면은 버스, 그리고 뒤에다가 站, 站, 站 넣어주면 정류장이죠. 그래서 巴士站, 巴士站. 巴士站 하면 바로 버스 정류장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巴士站. 자, 그 다음에 또 앞에다가 저희 택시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택시도 영어랑 비슷해요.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택시, 택시, 택시. 네, 좋아요. 그래서 택시 하면 택시. 자, 그리고 똑같이 뒤에다가 站 넣어주면은 저희 정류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的士站, 的士站. 네, 그래서 的士站 하면 택시 정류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站 이거 한국어의 팜자 같이 생긴 한자죠. 요거를 보면 바로 아, 저기는 뭔가 정류장이구나 바로 아실 수 있겠죠. 택시 정류장, 的士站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저희 여행하다 보면 꼭 물어봐야 되는 게 바로 화장실이죠. 그래서 저희 화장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洗手間,洗手間,洗手間. 네, 좋아요. 그래서 화장실은 洗手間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洗手間. 자, 두 번만 더 읽어볼까요? 洗手間,洗手間. 네, 좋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저희 바로 문형에다가 넣어서 단어 넣어서 연습해 볼 텐데요. 지하철역은 어디에 있나요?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하철역이었죠. 한번 읽어볼까요? 地鐵站, 地鐵站. 네, 그래서 地鐵站 하니까 지하철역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디에 있나요? 물어보려면 저희 앞에서 배운 문형 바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어디에 나와 있으니까 邊度, 邊度, 邊度. 자, 그래서 어디 어디에 그 다음에 있다 있나요? 넣어주시면 되죠. 喺, 喺, 喺. 네, 그래서 문장 완성되었네요. 지하철역은 어디에 있나요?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地鐵站喺邊度啊? 자, 다시 한번 地鐵站喺邊度啊? 네, 이렇게 해서 지하철역 어디 있나요? 쉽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 다음에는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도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화장실 저희 광동어로 洗手間, 洗手間, 洗手間. 네, 그래서 洗手間 화장실 그리고 어디에 해당됐던 네, 맞죠? 邊度, 邊度, 邊度. 자, 어디 그 다음에 있다 넣어서 喺, 喺, 喺. 네, 좋아요. 또 문장 완성되었죠. 자, 그래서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洗手間喺邊度啊?
자, 다시 한번 洗手間喺邊度啊? 네, 좋아요. 그래서 洗手間喺邊度啊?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문형 연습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오늘 두 번째 패턴으로는 어디에 있어요? 그래서 장소랑 위치를 넣은 어디에 있어요? 이 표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있다 저희 봤었죠? 있다는 喺, 喺, 喺. 네, 이 喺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喺는 있어, 있어요, 있다 이 표현. 자, 그러면 저희 위치, 이제 위치에 해당되는 거 몇 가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앞쪽 읽어보도록 할게요. 앞쪽은 前面,前面,前面. 네, 그래서 앞 할 때는 前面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앞쪽 나왔으니까 뒤쪽도 봐야겠죠. 뒤쪽 읽어볼게요. 後面,後面,後面. 네, 그래서 後面 하면 뒤쪽이 됩니다. 그래서 前 앞이고 後 하면은 뒤가 되겠죠. 그래서 前面,後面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는 안쪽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入面,入面,入面. 네, 그래서 안쪽은 入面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안쪽 나왔으니까 바깥쪽 봐야겠죠. 바깥쪽 읽어볼게요. 出面,出面,出面. 그래서 出面 하면 바깥쪽이 해당돼요. 그래서 入面 아니면 出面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맞은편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맞은편 볼게요. 對面,對面,對面. 네, 좋아요. 그래서 對面 하니까 맞은편이 되죠. 자, 맞은편 나왔으니까 또 옆쪽 한번 볼게요. 요거 옆쪽도 많이 사용하는데 같이 읽어볼게요. 隔離,隔離,隔離. 네, 좋아요. 그래서 옆쪽 하면은 隔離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위치, 저희 위치에 넣을 수 있는 단어들 다 봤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문장에서 어떻게 문장을 만들 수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버스 정류장 있네요. 버스 정류장 앞에서 봤죠? 같이 읽어볼게요. 巴士站, 巴士站, 巴士站. 네, 좋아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 巴士站 그리고 앞쪽 나왔어요. 앞쪽은 前面,前面,前面. 네, 그래서 巴士站 버스 정류장 前面 앞쪽에 있어요, 있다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喺, 喺, 喺. 네, 좋아요. 그래서 문장 또 완성이 되었죠. 버스 정류장 앞쪽에 있어요. 정말 간단하죠. 자, 같이 읽어볼게요. 喺巴士站前面.
다시 한번 喺巴士站前面. 네, 그래서 버스 정류장 앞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 그럼 화장실 옆쪽에 있어요. 요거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먼저 화장실이었죠. 洗手間,洗手間,洗手間. 네, 화장실, 洗手間 그리고 옆에 있대요. 옆쪽은 隔離, 隔離, 隔離. 그래서 隔離 하니까 옆쪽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있다, 있다에 해당됐던 네, 맞죠? 喺, 喺, 喺. 네, 앞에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문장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喺洗手間隔離. 다시 한번 喺洗手間隔離. 네, 이렇게 해서 화장실 옆쪽에 있어요. 이렇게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저희 앞에서 배웠던 문장들 가지고 오늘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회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뭔가 물어보려고 할 때 실례합니다 라고 해야겠죠. 실례합니다 할 때는 唔該, 唔該, 唔該. 네, 그래서 唔該해서 실례합니다. 누구를 불렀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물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오늘 했던 문장이죠. 자, 그래서 화장실 洗手間. 그 다음에 있다, 喺, 喺. 그 다음에 어디, 邊度, 邊度. 자, 그래서 문장 완성이 됐죠. 자, 같이 읽어볼게요. 洗手間喺邊度啊? 자, 다시 한번 洗手間喺邊度啊? 네, 간단하게 이렇게 洗手間喺邊度啊? 화장실 어디에 있나요? 물어봤어요. 자, 그랬더니 대답해 주시겠죠. 지하철역 앞쪽에 있나 봐요. 그래서 지하철역 앞쪽에 있어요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지하철역 그리고 앞쪽 배웠죠. 그리고 있다 요거 문장 볼게요. 喺 있다였죠. 喺. 그 다음에 어디냐면 지하철역이었어요. 그래서 地鐵站, 地鐵站. 지하철역 그리고 앞쪽에 해당됐던 前面, 前面, 前面. 자, 또 완성됐네요. 지하철역 앞쪽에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喺地鐵站前面. 자, 다시 한번 喺地鐵站前面. 네, 그래서 지하철역 앞쪽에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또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해야겠죠. 감사합니다는 唔該晒, 唔該晒, 唔該晒. 네, 그래서 唔該晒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회화도 쉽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저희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는 네, 맞죠. 唔該, 唔該, 唔該. 자, 그 다음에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그리고 화장실 있다, 어디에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洗手間, 喺 있다, 邊度 어디에. 그래서 문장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洗手間喺邊度啊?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해주셨죠. 자, 그랬더니 지하철역 앞쪽에 있대요. 먼저 있다 어디에? 지하철역 앞쪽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문장 확인해 볼까요? 네, 喺 있다, 地鐵站 지하철역 前面 앞쪽이죠. 그래서 喺地鐵站前面 이렇게 지하철역 앞쪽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는 네, 맞아요. 唔該晒, 唔該晒, 唔該晒. 네, 좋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唔該晒 여기까지 오늘의 회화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여행 팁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저희 홍콩의 공휴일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행을 하실 때 공휴일이랑 겹치게 되면은 내가 가고 싶은 상점이나 이렇게 그 여행지가 쉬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요. 홍콩은 대부분의 큰 쇼핑몰은 공휴일에 닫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홍콩의 공휴일 간단하게 정리되어 나와 있는데요. 자, 그리고 공휴일에 맞춰서 여행을 가시게 되면은 또 특별한 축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또 찾아보셔서 가시면은 그 축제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정, 구정, 크리스마스 이때는 크게 세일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맞춰서 가시면 또 쇼핑하실 분들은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공휴일에는 홍콩의 그 빅토리아 피크 앞에서 이제 불꽃놀이를 하기 때문에 그 불꽃놀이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행하실 때 요거 체크해 보시면 좋겠죠. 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 바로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은 길묻기에서 먼저 어디는 무엇은 어디에 있나요? 요 표현 배웠어요. 자, 그래서 喺 있다, 어디, 邊度. 그래서 喺邊度啊. 자, 다시 한번 喺邊度啊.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 어디에 있어요에 해당됐던 장소랑 위치를 앞에 넣어줬었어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喺, 喺, 喺 그리고 뒤에 장소, 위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의 두 문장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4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再見.